선아 선아.
어, 그래 그래.
누나 뒤지게 보고 싶었습니다. 누님은요?
아이, 보고 싶었죠. 여러분들 좀 신선한 대회인데 칼바람 대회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춘봉박씨께서. 그래가지고 글을 올렸는데 여러분들 시간 나시면은 어 여기 이제 저 <laughs> 어, 여기 좋아요 좀
저 얼굴은 안 좋아.
웃긴 사진 올려야 사람들이 좋아요 눌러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틀 십냥 왜 저런 걸 올리는 거야?
예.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나의 공약은 그런 거였어. 이제 내리다가 흠칫해가지고 아 뭐야 이러고 이제 깜짝 놀래가지고 잠깐 멈추게 되지 않을까.
선비는 악어야 식량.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십칠 선비 사진 올려줘. 십칠 선비 사진이 있나?
와 뭐야 사랑해. 선비네 밥상 식량. 저 누나 어디 갔어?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얼굴에다가 전 지랄 시켰을 때는 이게 코가 높아서 그래요.
에버글로우. 십양.
난 지금 코가 완전히 자리를 잡았고 이제 코가 높으니까 또 인물이 좀 사네. 와, 코가 이 콧대가 아예 없어. 사실 이때가 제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이때 교복 입으면 중학생 소리도 들었어. 그리고 코 수술하면서 이제 얼굴이 좀 많이 변하긴 했는데 이때가 이제 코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들 맞다. 아니, 제가 뭐 하나 또 말할 게 있었어요. 진짜 옛날 일인데 뭐였냐면은 팬심이라는 어플이 있어. 근데 그게 무슨 어플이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크리에이터들한테 뭐 선물을 보내고 싶거나 뭐 이런 게 있잖아. 근데 주소 노출이나 뭐 이런 게 좀 뭐 아무래도 부담스러우다 보니까 뭐 그런 게 있, 있었어. 메일 와가지고 뭐 선배님 이런 게 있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실래요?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내가 한번 가입해봤던 것 같아. 근데 내가 이제 봤는데 뭐 굳이 이렇게 해서 선물을 받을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뭐 가입하고 안 썼던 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집 앞에 그걸로 통해서 택배가 하나 온 거야.
개꿀이야.
박스에 이렇게 해가지고 왔더라고요. 구리 간식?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 나 또 이제 구리 간식을 보내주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택배를 깠어. 그래서 봤는데 갑자기 무슨 토끼 소주가 <laughs> 나와. 이걸 보내주셨더라고요. 토끼 소주. 이게 뭘까 하고 봤더니 이거 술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저한테. 술 먹방 하라는 거자, 하라는 거라고. 아, 뭐, 아, 여기 이렇게 선비 이렇게 적혀있는데 이거를 보고 저한테 보내주시려고 했던 거구나. 도수 확인해보라고? 사십팔 도! 죽겠다고? 그러니까요. 죽겠다, 이거. 근데 이거 왜 보내신 겁니까? 양양고추라고 되어 있더라. 아, 이거 고추 인형은 왜 보내신, 고추 인형은 저한테 왜 보내신 건지 제가. 여하튼 너무 감사합니다. 예. 해응. 고양이가 가지고 노는 것 같아. 왜냐면은 여기에 보니까 캣닢이라고 되어 있더라고. 향기도 약간 캣닢 향이 나. 구리가 잘 가지고 노는지 제가 인스타그램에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인형 너무 감사합니다. 냄새를 왜 맡아? 아니, 캣닢 냄새가 해응. 그리고 이거 편지를 주신 것 같아요. 예. 어, 야야야, 이거 뭐 여성분인가? 티오 임선비 도수가 높아요. 좋은 날 조금씩 이렇게 적혀있는데 글씨체가 굉장히 예뻐. 편지 봉투는 <laughs> 굉장히 큰데 글자는 열 글자도 안 된다. 아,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 안에 이제 그 소주 가방이 들어있더라고요. 에코백이라고 하죠? 아, 감사합니다.
토끼 소주 이렇게 되는, 잠깐만요. 토끼, 토끼 소주와 고추 인형 연관이 있는 건 아니겠죠? 조금 어, 아무튼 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한테 향수 물어보셨잖아요.
선비는 악어야 식량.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향수를 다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게 여자 향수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
선비는 깜찍해.
갖고 있는 거를 전부 다 가져왔는데 <laughs> 진짜 모양새가 좀 빠지긴 하는데
모양새 존나 빠지네.
이제 여친 생길 수 있겠다. 두근두근.
일단 뭐 도움 되시는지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쓰고 있는 거 뭐 하나 하나하나씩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거 너무 여자 향이어가지고 근데, 근데 다 설명을 해줘야 되나?
푸하하 십
패스할게요. 이것도 너무 꽃향이야. 이것도 패스할게요. 패스할게요. 이게 바로 넘버 파이브예요. 이거 샤넬 넘버 파이브. 이거 나 이거는 남자들이 써도 괜찮겠다.
에버글로우. 선비야 여자 향수 소개하지.
이거 무슨 향이냐면 약간 시원한 이 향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정장 같은 데 뿌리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쁠 것 같아. 이거는 제가 다 써버렸어요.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수인데 이거는 랑방인데 이건 솔직히 여자 향수라서 이것도 패스.
선비네라디 십냥.
자, 이거는 구찌 향수거든요. 이거는 제가 편집자님 생일 선물로 향수를 사면서 저도 하나 샀던 거고 쬐끄만한 걸로 구찌 뷰티가 있는데 아, 괜찮더라고요. 남자 구찌 향수 몇 개 맡아봤는데 좋은 거 많았어요. 백화점 가가지고 한번 맡아보세요. 근데 가격대가 좀 비싸니까 작은 걸로 한 이 구만 원 정도 대 했던 것 같아요.
선비네구 사십칠 냥. 그러니깐 연애 시절.
이거는 큰 사이즈라서 한 이십만 원, <coughs> 이십만 원 정도 하는데 이런 거 비싸니까 조금 저렴한 요걸로. 이거는 조말론인데 저 이거 진짜 굉장히 추천해요. Elderflower and Cordial Cologne? 남자가 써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 조말론 그래도 약간 비싸긴 한데 저 이거 향수 진짜 완전 최애하는 향수거든요. 개 좋아요 이거 진짜. 개 좋아요 이거. 그리고 이것도 있어. 이것도 개 좋아요 이거. 조말론 향수는 진짜 향이 다 좋은 거. 이것도 진짜 남자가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것도 저 진짜 완전 추천해요. Peony and Blush Suede Cologne. 그리고 요즘에 제가 진짜로 좋다고 생각하는 게 딥디크. 딥디크 향수도 좋은 향 진짜 많더라고요. 딥티크도 한번 가가지고 맡아보세요. 최애 향수 하나 찾아서 계속 쓸 거면 향수 육 개월 정도는 써, 솔직히. 나는 이거 한 일 년 썼어. 끝이에요.
향수 사서 썼는데 여친 안 생기면 누님 고소해도 되나요?
아니 근데 향수 보여줄 때까지 존버한다고 하시길래.
선비 인중 피자 식량.
누나 리뷰가 패스 좋아요. 개좋아요가 끝이야?
아니 네, 끝이에요. 사실상 뭐 향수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선비는 악어야 식량. 뒤돌아볼 향수는 뭐야?
아 근데 조말론 이 향수는 진짜 무조건 무조건 써야 돼. 아 이, 이거 말고 이걸로 써봐. 이거 이거 좋아.
돌진빵 덧조 식량.
조말론 너무 비싼가?
임선비.
상남자는 땀내가 향수다.
누나, 어떤 사람들은 향수 안 뿌려도 그냥 살냄새가 좋던데 그건 어떻게 만들죠?
그건 바디로션에 약간 있는 거야. 바디워시, 바디로션.
선비네 깜찍행시.
나 직업상 항상 음식 냄새가 몸에 배어있어서 향수 많이 쓰는데 남자 향수 맥앤로건 블랙 퍼퓸 강력 추천.
뭐라고? 맥앤로건. 이거, 이거 말하는 건가? 가격대도 괜찮고 좋다 얘들아. 일단 향수는 자기 취향에 맞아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들어보고 직접 가서 한번 맡아보세요. 한번 맡아보고 손등에다가 이렇게 바른 다음에 집에 와서도 한번 맡아봐.
에버글로우 십냥 얘들아 잘 후드 냄새에도 여자들이.
아니 누나가 쓰는 거 말고 남자인 쿠티뉴 거 좀 알려줘.
아이 잠깐만 기다려봐. 야 어디야?
나 밖에 왜
선비네고 사십칠냥.
아니 저 뭐야 찬아, 너 쓰는 향수 있어?
그냥 씨케이원 하나 사서 문화.
향수?
없는데.
알았어. 구라! 구라! 고추 인형 좋아? 구라 고추 인형 좋아? 아유 신났어. 캣닢 들어있어가지고 아유 신났어. 아유 좋아 죽는데요? 아유 <laughs> 좋아 죽는데? 너무 좋아하는데? 구라 그거 좋아? 아유 아유 신났어. 구라 <laughs> 구라 구라 아이고 아이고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아유 좋아 개 좋아요. 고추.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